안녕하세요. 보기 드문 청년들의 정호준 미카엘입니다. 부활 제6주간 목요일 복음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조금 있으면 너희는 나를 더 이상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다시 조금 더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그러자 제자들 가운데 몇 사람이 서로 말하였다. 조금 있으면 너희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다시 조금 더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또 내가 아버지께 가기 때문이다 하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무슨 뜻일까? 그들은 또 조금 있으면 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무슨 뜻일까? 무슨 이야기를 하시는지 알 수가 없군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묻고 싶어 하는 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셨다. 조금 있으면 너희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다시 조금 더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하고 내가 말한 것을 가지고 서로 묻고 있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울며 애통하겠지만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너희가 근심하겠지만 그러나 너희의 근심은 기쁨으로 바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죽음으로 제자들이 겪게 될 상실감과 고통과 슬픔을 헤아리시고 그들에게 곧 당신이 부활하여 오실 것이니 신뢰를 잃지 말고 기다리라 당부하십니다. 머지않아 다시 오시어 고통스러운 현실을 기쁨으로 바꿔주시리라는 희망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고통스럽고 곤경에 빠질 때, 오해받고 외면당할 때, 극도의 절망감을 느낄 때, 어두운 터널마저 막힌 것처럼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과의 이별, 근심, 걱정, 하느님도 예수님도 아무런 힘이 되지 못하고 신앙 행위마저 사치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의 말씀처럼 세상의 논리와 방식에 젖어 살아가는 이들은 나의 그런 상황을 보고 기뻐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가 바로 은총의 순간이고 사랑의 신 하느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는 계기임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세월이 한참 지나서야 지나온 발자국마다 은총이었네 라고 말하는 것도 좋지만 지금이 바로 은총의 때고 더 큰 기쁨을 기다리는 희망의 때라는 것을 생각하는 것이 더 행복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